자, 순우곤이 가로되 남녀 수수불친, 수 줄 숫자 받을 숫자 받을 숫자 이렇게 되는 거죠. 남녀가 주고 받으면서 친하지 아니한 것은, 그죠? 친하지 아니함이 예입니까? 물어봤더니 맹자왈 예니라. 순우곤은 당시에 가장 굉장히 유명한 변설가입니다. 맹자하고, 그죠? 아, 내가 맹자의 질소냐라고 할 정도로 이 말을, 그죠? 굉장히 잘, 잘하는 사람인데요. 음, 그 순우곤이 지금 맹자한테 한번 맞짱 뜨자 하고서는 와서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특히도 이제 그 이 유학이 유교가 그 뭐예요? 인류를 중요하고 특히 남녀칠세 부동석이라라고 한다는데, 그죠? 남녀 그 과연 주고받 친하지 않는 것이 예인가라고, 더군다나 당신네들 참 예를 좋아하는데, 그죠? 오지 어디를 가든지 예, 예, 예 따지는데, 그, 그게 그 예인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당연히 그래 예니라, 예야니라 이렇게 했죠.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그죠? 어떤 아주머니가 수닉, 그죠? 물에 빠진다면은, 빠졌다면 원지 수호이까 구원하는데 손으로써 합니까? 아, 당연하죠. 그럼 당연히, 그러니까 지금 순우곤은 먼저 서로 주고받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수수라는 건 이제 손으로 직접 잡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주고받는 거 손으로 하는 거니까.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물에 빠졌는데 구원하지 않아야만 이건 뭐다? 실랑이라 그랬습니다. 저 일이하고 승냥이나 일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짐승이나 똑같은 거지, 그지? 시, 실랑인데, 저 일이 승냥이나 일인데 남녀 수수 불치는 예야요. 자, 경도로 표현하자면 큰 대경 대법으로 표현하자면은 남녀가, 그죠? 특별한 일도 아닌데 아무데나 손 붙잡고 서로, 그죠? 가는 것은 이거는 예가 아닌 거죠. 그래서 주고받, 주고받으면서 친하지 아니하는 것, 수수하는데, 그죠? 주고 친하게 하지 않는 것이 바로 예이고, 그러나 아주머니가 물에 빠졌다면은 구원하는데 손으로 하는 것은 바로 그거는 권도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권도니라. 다시 말해서 남녀 수수 불친이 예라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바로 경도에 해당되는 것이 되고, 남녀간의 인륜, 그죠? 인륜 가운데 남녀간에 지켜야 될 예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자 수수불친이 예가 되는 것이 되고, 그러나 사람이 물에 빠졌다. 가장 중요한 것이 예부 도주 생명이잖아요. 그죠? 일단 사람이 살고 봐야 되는 건데, 그래서 아주머니가 물에 빠지면은 손으로 구원하는 것은 그것은 그러한 급박한 상황에는 어떻게 돼요? 상황을 조금 다르게 해석해서 빨리 구해주는 그것이 바로 권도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왈 지금 천하가 그랬더니 순우곤이 하는 말이 지금 천하가 물에 빠졌는데 선생께서 구원하지 아니하면 어, 왜 그러십니까? 무슨 까닭입니까? 물어봤죠.
천하가 물에 빠졌는데 어, 왜, 그죠? 왜 구원하지 않느냐 그랬더니 맹자가 <laughs> 기가 막히니까 천하가 뭐 빠졌으면은 수지 도요. 그거는 구원하는 것은 도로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주머니가 물에 빠지면 수지, 어, 뭐죠? 원지, 참 구원, 구원할 원자죠. 원지, 구원하는 것은 손으로서 하는데, 자네는, 그죠? 욕, 수, 원, 천하호와 천하를 손으로서 구하려고 하는가? 뭔가 내가 보여. 난 지금 열심히 천하를 구하고 다니고 있는데, 그죠? 철안주의 하면서 열심히 도를 외치고 다니는데 자네 지금 무슨 소리 하는가? 지금 요 표현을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권도라는 분인데요. 이 남녀, 일단 권도, 권도, 권도 봅시다. 권도라는 것이 그 뒤에 누가 해석을 참 잘, 잘 해놓은 해석들 제가 거기다 다 해놨는데, 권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원래가 저울권자예요. 저울권자인데 저울이라는 뜻도 있고 또는 저울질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울은 뭘로 이루어지냐면 저울대가 있고 저울추가 있죠. 저울추가 있고 그, 그에 맞춰 이제 물건에 따라서 저울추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자체를 전부 다가 뭐냐면 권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자, 권이라 표현하는 거니까 저울대와 저울추 이걸 가지고 물건을 저울질하니까 무게를 달다 저울질하다 이런 뜻인데요. 그 아주 참 표현을 잘, 일단은 뭐냐면 조기의 해석부터 봅시다. 여기 보면은 부 권지 위도는, 자, 바로 권이 도가 되는 것은 소위 제변사예라. 그죠? 일을 자꾸 변하게 해서, 변경해서 그 일을 변경해서 다스리는 것이니라. 유시어연, 유시, 어, 유시호연하고 때가 그 그러한가, 또 유시호불연, 때가 그러하지 아니한가를 보고서 반경이 선하니, 바로 경도를 돌이켜서 선하게 하니, 경도를 돌이켜서 거기에 맞춰서 잘 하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시위 권도예라. 그러므로 권운위 양이니, 권은 바로 헤아린다, 헤아림이 되니, 헤아림이 됨을 이르니, 혹경, 혹중은 혹 가볍기도 하고 혹 무겁기도 한 것은 바로 수물이 변자에라. 물건을 따라서 변하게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만 해도 잘 이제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그것도 뭐냐, 어쨌든 주자, 주자 같은 경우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주자는 간단해요. 뭐라면 칭취하라 그랬죠. 저울추라. 칭물 경중이 왕래하여, 그 다음 왕래하여 이취중자에라. 경중을, 물건의 경중을 저울질하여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중을 잡는 것이라. 그래서 저울질하에서 권이 득중이면, 저울질하에서 중에 딱 맞으면 시내 예라. 바로 이것이 예라라고 하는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그 북계 진시라고 하시는 분이 아주 이 저울에 대해서 참 표현을 잘했는데요. 권자는 내취, 그죠? 내취, 칭추 상의 취의니, 권이라고 하는 것, 저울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저울추 위에 나아가서, 그죠? 저울추 위에 나아가서 그 뜻을 취한 것인데, 무슨 소리냐? 칭추지 위물은 바로 그 저울추, 아니요, 저울추를, 어, 저울추에요. 저울추의 물건됨이라고 하는 것은 위권, 아, 능권 경중하여, 능이 가볍고 무거운 것을 저울질하여서 이취평이라, 그 다 고루어진 것을 취하는 것이라. 그러므로 명왈권이니, 그래서 권이라고 했는데 권이라고 하는 말은 변하는 것이라. 왜 그러느냐면 재형 유성하니, 저울 때에 별이 있으니라고 할 때 저울 때 별은 뭐냐면은 <laughs> 저울 때에 눈금이 있죠? 그 눈금이 반짝반짝하게 하고 환하게 빛나는 거니까, 하얗게 칠해서 빛나니까 그 점을 성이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장 읽어가면서 이런 것들은 보셔야 돼요. 저울 때에 바로 뭐, 뭐라고 해야 돼요? 우리가 그냥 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 저, 그, 나 눈금 참, <laughs> 눈금이 있으니 양지부재를 늘자, 제가 을늘이 가끔하다 보니까 이게 막 그냥 치다 보니까 나온 게 있는데 부재를로 고쳐야 되겠죠. 양쪽이 가지런하지 못한 거. 지금 여기 물건을 하나 달았는데 추는 자꾸 자꾸 바꿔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아, 가오 하지 못하고 뭐 이쪽으로 올라가거나 이쪽으로 올라가거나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자꾸 바꿔가면서 이제 여기가 중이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여기가 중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바꿔가면서 이제 딱 저, 저울질해서 이게 뭐 얼마다라는 건데, 저울추도 기본적인 게 서로 비슷한 거 매달아 놓고, 그리고 난 뒤에 이거 저울질하는 거 안 모르나요? 어. 아니, 제가 문득 아니 아니 요즘 애들 같으면 모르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혹시라도 <laughs> 요즘 세대 분이 계신가 해서, 어, 비슷한 어쨌든 그 추를 하나 달아요. 그죠? 워낙 가벼운 거 가지고는 안 되니까. 그래서 비슷한 거를 하여튼 추를 달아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눈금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죠? 여기다 맞출 것이냐 여기다 하면 그런 똑같아지는 거죠. 평평해지는 거죠. 그럼 중은 우리가 중이다라고 할 때 여기 절대적인 중은 뭐냐면 요거죠. 그죠? 절대적인 중은 여기니까 이게 경도라라고 하면은, 권도라고 하는 것은 그 무게에 따라서 이리도 옮기고 이리도 옮기고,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옮기니까 그래서 변함이라 지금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유, 그 저울 때에 그 눈금이 있으니 양지 두 양쪽이 가지런하지 못한 것을 권편일에 이거하여, 그죠? 그 저울질하면서, 그죠? 자, 그저 저울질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수물이 취평이라, 물건을 따라서 평평함을 취하느니라. 또한 유인지 용권도계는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러나 또한 사람들이 저울과 자로, 자를 써서 헤아리는 것, 이땐 자로 읽을 때는 자도자를 읽으십니다. 이때 권도, 그러니까 저울과 자라고 할 때는 권도입니다. 저울과 자로서 헤아리는 것은, 그 다음에 이때 헤아린다라고 읽을 때는 탁으로 읽으셔요. 탁 사물이 취기 중으로 상사라. 그는 사물을 헤아려서 그 중을 취하는 것과 비슷하느니라. 서로 비슷하니라. 또 말하기를 지중연후에, 중을 안 뒤에, 그래서 여기가 중이겠구나 한 뒤에 이것이 능히 저울질하는 것이 되고 헤아리는 것이 되고, 그 다음에 유권연 후에, 그래서 저울질로 말미암은 뒤에야 우리가 중을 얻으니, 중이라고 하는 것은 이소 당연히 무과불급자에라. 이치가 당연히 그러하고 과불급이 없는 것이라. 권이라고 하는 것, 권자는 소위 탁사리이 취기 당연하여 그 사리를 헤아려서, 그죠? 사리를 헤아려서 그 당연함을 취하여서 사무과불급자이니라. 하여금 과불급이 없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 경원보시라고 하는 부분이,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용은 뭘 가지고 표현하냐면 사람들이 당시 이제 그 경도, 권도를, 권도를 보통 권모술수 개념으로 이렇게 헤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비판하고자 하는 내용인데요. 약시, 경례, 변, 아니, 갱, 고칠 경자, 경, 경하수 권일이요. 그죠? 경례를 고쳐서 어찌 그 권도를 기다리겠는가. 기다릴 숫자로 보셔야 됩니다. 그게 유시나 경례 유행이라가 평소에는 저 경례를 행하다가, 그죠? 경도를 행하다가 부득 척으로, 그 다음에 얻지 못하는 까닭으로 모름지기 이제 특별한 무슨 일이 발생하면은 수용권이 치중한데, 그래서 권도로서 중을 취하는데 권이 득중하니, 그래서 우리가 저울질하여서, 그러니까 이제 이리저리 이치를 헤아려서 중을 얻으니 신의 예라. 이것이 예라. 약권이 부득중이면 저울질했는데 중을 얻지 못하면 즉 하무 한유 권변술수지 역의하니, 그죠?
한나라 때 그 유학자들이 권변과 또는 권술, 권모술수 이렇게 되는 거죠. 권변과 권술의 그러한 영역에 빠지니 기가이 위지 권화 이런 것을 어찌 권도라고 하겠는가 이 얘기입니다. 이 내용과 관련해서는 논어에서 공자가 분명하게 하신 말씀이 있죠. 잔편 이십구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삼백이십일 쪽 그 다음 페이지에 위에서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줄에 정리해 놨습니다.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자, 우리가 유학 공부를 같이 함께 하고도 이렇게 되죠. 자활 가여 공학이어도 함께 배우고도 미가여 적도며 도에 나아가지 못하며, 분명히 공부를 하기는 했는데 이게 도가 뭔지, 그죠? 이게 맨날 헤매는 사람들 많습니다. 도에 나가지 못하고. 그런데 그래서 웬만큼 이제 성인의 도에 나아갔는가 싶었더니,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제 도에 나아가고도 미가여 입이며 가히 더불어 서지 못한다. 이때 더불어 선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저기에요. 그 자리에 위정자, 그죠? 권력, 권력에 나가지 못하는, 이건 당연히, 이거는 이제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도에 나가는 것까지는 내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권력에 나아가느냐 못하느냐는, 그죠? 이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 여기서 일 차적으로는 자, 가여 입이라라는 것은 가, 그죠? 권력, 그 이른바 그 세상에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세상에 나아가서도, 그죠? 이른바 권력을 잡고서도 미가여 권인이라, 권도를 행하지 못하는 자가 있느니라. 행하는 자가 있는 자가 드물죠. 실은 권도를 행하는 걸 오로지 하나만 고집해 가지고서는 조금 더 융통성이 없는, 우리가 이제 시체말로 표현하면 자꾸 융, 융통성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실은 융통성 없다는 건 실은 경도가 뭔지도 실은 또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공맹자가 얘기하는 것은 자, 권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경도를 제대로 알아야 권도도 행할 수 있는 것이고, 권도라는 것이 권모술수가 아니라 바로 권, 경도, 그죠? 경도의 그 변형된 것일 뿐이더라. 그러니까 권모술수 개념으로 해석하면은 안 된다라는 뜻으로 지금 표현한 내용입니다.